큰일 났네. 응? 아이씨. 아이씨, 큰일 났어. 아이씨. 아, 머독이다. 반갑습니다. 여러분들 여기 어딥니까? 제 화장실입니다. 자, 얼마 전에 신물쇼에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주는 제품이 있었어요. 많은 분들이 이거 한번 써달라, 궁금하다 라고 했던 게 있었는데 바로 그게 집에 왔습니다. 그렇습니다. 바로 부랄샴푸, 파이어 에그 씻기는 그런 샴푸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는 약간 좀 뭔가 이런 걸 따로 팔아? 어디 body wash 필요 그걸로 다 해결하잖아요, 대부분. 근데 이렇게 따로 파는 거 보고 굉장히 좀 경악을 했는데, 저 포함해서 시청자분들도. 근데 해외에서는 아주 당연한 걸로 뭐 그렇게 씻고 계신다고 합니다. 이걸로 너무 당연한 걸로 약간 좀 문화 차이인 것 같아요. 아무튼 이거 한번 <laughs> 솔직하게, 여러분들 솔직하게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이것만 하면 또 심심하기 때문에 얼마 전에 또 신기한 물건 게시판 딱 보다가 내 눈을 의심하게 만드는 제품이 하나 있었어요. 바로 핵 불닭볶음면 양치 세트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, 자, 열자마자 화끈하게 상쾌하다 호치 치약. 치약이 불닭이라니까? 여러분, 제가 맵찔이지 않습니까? 불닭 처음 나왔을 때 면 먹고 죽은 적 있었는데, 왔다, 진짜 진짜 있네요. 또 어떤 건지 여러분들, 저는 워시 세트죠? 워시 세트? 일단 이걸 한번 일단 여러분 다 씻고 이것도 겸사겸사 하고 뭐 이것도 또 분량 먹고 이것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, 그러면 바로 씻어보겠습니다. 내 살다 살다 샤워하는 거를 찍을 줄이야. 어이씨, 됐나?
메탈에게도 영혼이.
뜨거, 씨발. 뜨거, 다 씻었다. 자, 일단 샴푸부터 하겠습니다. 머리부터. 요즘 탈모 소리를 듣고 있는데 TS 샴푸 안 써요. 예? 여러분들 향 이쁜 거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어? 아, 이게 왜 탈모냐고 이게. 어? 아, 이게 탈모냐고. 탈모 아니에요. 남자 특. 제법이구나 카카로트. 하지만 이것도 막을 수 있을까? 파이널 플래시! 자, 대충 머리 일단 10억씩 감았고요. 자, 이제 제일 중요한, 자, 파이어 에그 샴푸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따서 향부터 맡아볼게요. 어? 금방 따지네? 어? <laughs> 향이 아, 너무 좀 독한 냄새가 나네? 뭐지? 자, 일단 손 위에 짭을 좀 해볼게요. 뭐 샴푸 똑같습니다. 냄새는 약간, 그러니까 약간 뭐 샴푸처럼 엄청나게 나는 게 아니고 은은하게 뭔가 나는 냄새? <laughs> 야, 이거, 이제 좀 얼굴 좀 치우고 하겠습니다. 부끄러워서. 아, 소리도 부끄러우니 편집자님 뭔가, 이쁜 서리로 세팅 중 막 해주세요. 세팅 중. 해냈습니다. 이제 물에 한번 씻어볼게요. 냄새는 뭐라 해야 되죠? 약간 섬유유연제 살살 은은하게, 은은한 섬유유연제, 유면제? 생각. 자, 일단 해보겠습니다. 씻어볼게요. 과연 어떤지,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했던 뽀송뽀송해지는지, 맨들맨들해지는지, 뭔가 쾌적해지는지 한번 닦아보겠습니다.
뽀송해지는 게 아니고 뭔가 들리세요? 약간 그러니까 샴푸를 씻어냈는데 약간 맨들맨들 막 린스 느낌이 아니고 끄끄끄끄끄 피부와 마찰이 끄 끄 끄 끄. 오?
이보시오.
어? 내꺼.
이보시오.
어?
의사 양반. 아유.
끄. 일단은 물기를 닦아보고 좀 뽀송한 상태로 있어 보겠습니다. 그냥 뭐 샴푸가 샴푸 같은데. 그러면 머리 말리겠습니다. 됐어. <clears throat> 자, 그러면은 일단은 씻었고요. 네, 냄새는 뭐 근데 똑같아요. <laughs> 예, 뭐 아이고 가져와야지. 근데 이게 뭐 똑같습니다. 그냥 근데 샴푸와는 다르게 약간 좀 끄끄끄끄 약간 뭔가 이게 아니고 끄끄끄끄 약간 이런 느낌. 이 느낌을 뭐라고 하죠, 여러분들? 제가 멍청해서 이 표현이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약간 끄끄끄끄 하는 그런 겁니다. 예, 일단은 아무튼 그랬고요. 자, 이제 써봤고, 예, 이거를 그냥 불닭 먹지 말고 여러분들 합시다. 예, 불닭 안 먹고 바로 한번 양치해 볼게요. 아, 매울 것 같은데. 자, 그럼 칫솔을 가져와 보겠습니다. 화장실이 두 개여서 여기 없어. 가져올게요. 가져올게요. 여러분들 안 열립니다. 문이 안. 얘들아, 살려줘. 살려줘. 어? 어떻게 열었지?
어? 뭐지? 어? 뭐야? 왜? 어? 뭐야? 아, 위로 열... 어? 씨발. 아니, 문 열어놔자. 좀 올리게 놨다. 자, 일단 여러분들 가져왔습니다. 제가 쓰는 칫솔이고요. 칫솔 뭐가 크죠? 이게 어금니까지 닦을 수 있어갖고 약간 칫솔이 긴 거를 좀 선호하게 되더라고요. 예. 자, 그러면은 뭔가 짜는 초장 같아. 초장 아닌가요? 우. 전 좀 많이 짜는, 존나 짰는데? 아, 이거 저는 이게 많이, 많이 즐기는 편이에요, 양치할 때. 해볼게요. 물파스 아니야, 이거? 물파스 같은데요? <laughs> 이게 매운, 많아서 매운 건가? 아우. 뱉은 모습은 그냥 딸기우유 뱉은 느낌? 모습이 약간 그 민트 향이 너무 세요. 민트 향이 약간 그 스트롱 칠성 사이다처럼 이 주변이 매워. 그러니까 치약의 다음 부분이 좀 맵습니다. 아, 이거 어릴 때 약한 거 쓰다가 어른들 치약 죽염 2080 이런 거 쓰면은 아 매워 이랬잖아, 어릴 때. 약간 그 느낌인데요? 좀 굉장히 좀 맵습니다. 아, 그러니까 혀에 매운 게 남아있습니다. 근데 이게 그 민트의 강함, 이 민트가 엄청 좀 센 느낌? 사한 게 너무 과한 느낌? 그러니까 민트 초코 먹고 양치한 느낌? 안 해봤지만 그러니까 내가 볼 때 이건 진짜 매운 게 아니고 상쾌함이 너무 강한 그런 느낌? 예. 자, 이거 하고 부샴푸 했으면 이건 솔직히 쓸 필요가 없다 생각해요. 이거를 굳이, 아이씨, 아이 너무 흉하다 이거.
이거는 굳이 여러분들 굳이? 예, 이거를 굳이 쓸 필요가 있나 싶어요. 저는 굳이 body wash 쓰는 게 낫습니다. 자, 아무튼 진짜 현타가 좀 오네요. 아, 여러분들 제가 화장실 촬영한 게 진짜 3번이에요. 여태 이거 포함 4면 앞에 3번은 Ice Bucket Challenge 2번, 그리고 옛날에 아프리카 공식 방송 위험한 녀석들 할 때 수박 터트린다고 1번, 그리고 지금 1번. 그거는 그래도 아무튼 여러분들 신기한 물건 제 공식 카페 많이 많이 올려주세요. 이 두 개 추천해주신 분들, 이 두 개 추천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하겠습니다.